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유대인 아볼로가 에베소에 이르게 되었는데요. 그가 예수에 대한 것은 알지만 요한의 세례만 알고 있었습니다. 이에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그에게 하나님의 도를 정확하게 풀어주게 되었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에베소에서 요한의 세례만 알고 성령을 모르는 그 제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게 되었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그들에게 안수하매 성령이 임하심으로 그들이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서도 우리의 믿음이 지식적인 신앙에 머물러 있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볼로와 에베소의 제자들처럼 우리들도 예수님을 믿고 따르지만 성령의 인도하심을 경험하지 못한 채 머물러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는 신앙이 단순한 지식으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를 통해 살아있는 믿음으로 자라나야 함을 보여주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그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바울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 그들의 신앙을 성령 충만한 신앙으로 바르게 세워 주셨습니다. 참된 신앙은 우리의 머리로만 아는 믿음이 아니라 성령의 역사로 인해 마음이 변화되는 믿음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지식에 머물러 있는 믿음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과 은혜 안에서 자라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신앙으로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의 믿음이 성령 충만함으로 온전한 믿음으로 자라서 주님의 참된 제자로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하여 또 하나님의 귀한 일들 이루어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